영상 몇 개만 삭제됐다고요? 아니요, 그건 전쟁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느 날 조용히 유튜브에서 사라진 몇 개의 영상이 팬들의 심장을 뒤흔들었습니다. 기술 오류일까, 단순 편집일까 싶었지만 그건 치밀하게 계산된 첫 번째 칼날이었습니다. 바로 JTBC가 저작권이라는 무기를 들고 불꽃야구를 겨냥한 순간부터 콘텐츠 역사상 가장 은밀하고 무서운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법, 플랫폼, 이미지, 그리고 돈까지 JTBC는 이토록 불꽃을 두려워했을까요? 그들의 진짜 목표는 단순한 경쟁이 아닌 존재 자체의 말살이라는 충격적 진실. 당신은 지금 우리가 지켜야 할 이야기의 가장 위험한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단순히 영상 몇 개가 사라진 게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쟁의 시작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저작권 분쟁도 제작사 간의 불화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로지 창작자의 숨결을 지우기 위한 침묵 속에서 벌어지는 말살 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의 가장 치명적인 무기는 다름 아닌 우리 기억이었습니다. 2025년 6월 어느 날 팬들이 사랑했던 불꽃야구의 몇몇 영상이 조용히 유튜브에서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편집 실수려니, 시스템 오류겠거니. 그러나 그 삭제의 대상이 점차 늘어나며 팬들 사이에선 뭔가 이상하다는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하나같이 감정선이 깊고 최강야구와의 유사성이 언급되던 명장면들이었습니다. 가장 많이 공유되고 가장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던 회차들. 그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침묵 속의 선전포고였습니다. 왜 삭제됐죠? JTBC가 신고한 건가요? 댓글창은 질문으로 가득 찼고 영상의 흔적을 찾는 팬들의 클릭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유튜브는 냉정했습니다. 저작권 신고가 접수되면 사실 여부에 상관없이 일단 비공개 처리. 그리고 그 신고자에 대한 공식 입장은 단 한 줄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업계는 알고 있었습니다. JTBC라는 이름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이건 단지 영상 삭제가 아니었습니다. 기억의 말소였고 팬심의 훼손이었고 창작자의 존재 자체에 대한 침묵의 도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불꽃야구와 JTBC라는 두 집단 사이, 이전에는 공식적으로 부딪힌 적 없었던 이들이 적으로 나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불꽃은 감정을 지켰고 JTBC는 권리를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싸움의 방식은 단순히 법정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유튜브 영상 삭제를 시작으로 세 갈래 전략으로 이어졌습니다. 첫째는 법적 압박.
JTBC는 민사와 형사를 동시에 제기하며 스튜디오 시화 자체를 불법으로 몰아가려 했습니다. 단순한 계약 문제가 아니라 존재 자체를 부정하려는 시도였습니다. 둘째는 플랫폼 통제. 유튜브의 신고 시스템을 이용해 팬들과 가장 강하게 연결된 핵심 콘텐츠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갔습니다. 알고리즘을 끊고 검색 노출을 막고 점차 콘텐츠 자체를 잊히게 만드는 전략. 셋째는 이미지 조작. 일부 언론은 JTBC 입장만을 받았었고 스튜디오 시화의 반박은 작고 초라하게 그려졌습니다. 팬들 사이에선 이런 말이 돌았습니다. 이건 콘텐츠 싸움이 아니라 존재 말살이야. 전문가들 역시 지적합니다. 이건 창작자에 대한 정교한 탄압입니다. 단지 누가 더 많은 법무팀을 갖췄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창작 생태계 자체에 대한 위협이죠. 그러나 JTBC의 진짜 타깃은 따로 있었습니다. 돈줄. 유튜브가 막히자 JTBC는 스튜디오 시화의 재정적 기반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메인 스폰서였던 카카오페이증권, 장비 후원사 윌슨, 홈구장을 제공했던 대전시까지 하나둘씩 입장을 바꾸고 회의를 연기하고 법적 리스크를 이유로 조심스러워졌습니다. JTBC는 직접 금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업계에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쪽에서 리스크 이야기가 나왔대. 공식적이지 않아 더 무서운 방식이었습니다. 이것은 협박이 아니라 분위기 조성. 법이 아닌 심리전. 보이지 않는 포위 작전이었습니다. 영상이 지워졌고 이제는 파트너가 사라졌습니다. 불꽃야구는 점점 더 고립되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불꽃은 자신만의 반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자체 플랫폼 개설. 유튜브에 영상이 사라지자마자 스튜디오 시화는 독자적인 웹사이트를 오픈했습니다. 유료와 무료 스트리밍, 댓글, 팬 랭킹, 굿즈 연동까지 단 몇 주 만에 모든 것을 구축했습니다. 유튜브가 막혔지만 우리의 구장은 우리가 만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두 번째 반격. SBS 플러스와의 정식 TV 편성. 첫 방송에서 케이블 예능 3위. 팬들은 화면 앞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강력한 반격. 직관 문화의 탄생. 오프라인 경기 티켓은 몇 분 만에 매진. 관중석엔 응원 현수막이 넘쳐나고 팬들은 자발적으로 콘텐츠를 홍보합니다. 그들은 단순한 시청자가 아니라 제작자이자 투자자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이건 프로그램이 아니라 운동입니다. JTBC는 법으로 막고 플랫폼을 조이고 스폰서를 흔들었지만 불꽃은 사람을 얻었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창작자의 편에 서겠다. 그들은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며 댓글로 응원합니다. 불꽃야구는 단지 예능이 아니라 공감의 콘텐츠였습니다. JTBC는 콘텐츠를 소유했지만 그 콘텐츠의 영혼은 이미 떠나갔습니다. JTBC는 새로운 최강야구 25를 준비 중입니다. 이종범 감독이라는 승부수까지 던졌습니다. 그러나 팬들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이건 진짜가 아니야. 로고는 가져갔지만 영혼은 못 가져갔지. 창작자 없이 무슨 야구야. 팬들은 이제 더 이상 수동적인 소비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함께 지켜내는 이들입니다. JTBC는 법을 이겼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이 지워버리려 한 콘텐츠는 오히려 팬들의 기억 속에 더 강하게 새겨졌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우린 다 봤다. 누가 무엇을 지키려 했는지. 법보다 무서운 건 사람의 기억이라는 것을 이제 JTBC는 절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불꽃은 외칩니다. 우리는 이 프로그램이 아니라 우리를 믿어준 사람들을 지키는 것이다. 창작자는 싸우고 있는 게 아닙니다. 존재를 지키고 있습니다. JTBC는 시스템을 장악했지만 팬은 마음을 지켰습니다. 결국 이 전쟁의 진짜 승자는 법이 아닌 팬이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JTBC는 구조를 얻었지만 불꽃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콘텐츠가 살아남는 건 그 이름 때문이 아닙니다. 그 이야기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전쟁의 마지막 승자는 결국 사람일 것입니다. 팬들이 있는 곳에 진짜 콘텐츠가 있고 기억이 있는 곳에 진짜 승리가 있습니다. JTBC가 지운 것은 영상이지만 팬들이 지킨 것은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끝은 JTBC가 아닌 우리가 정할 것입니다.